코로나십구 사태로 소상공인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어, 이번에 저희들이 이렇게 추진하는 희망 잇기 캠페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힘을 얻으시고 용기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런 캠페인을 통해서 우리 소상공인들이 좀 더 활력을 느끼고, 그다음 우리 시민들이 또 이건, 이런 캠페인을 봄으로 해서 어, 소상공인들께 조금 위안이 되고 찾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진주시 소상공인연합회장 박용길입니다. 저는 상평동에서 건축자재 판매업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요즘 많이 힘드시죠? 저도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시기에 잘 극복해보자 지역방송인 서경방송과 저희 진주시 소상공인연합회가 소상공인 희망판로잇기 캠페인을 같이 하기로 하였습니다. 우리 소상공인과 해당 업소를 지역민들에게 소개해 어려움을 극복해보려고 합니다. 소상공인 여러분, 이 캠페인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소비자 여러분도 우리 소상공인들도 다시 한번 바라봐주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상공인 희망판로잇기 릴레이 캠페인 첫 가게로 신안동에 위치한 보리밥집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곳은 그냥 생각하기에는 보리밥집이구나 라고 생각하겠지만 막상 출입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내부가 제법 넓고 깔끔하다는 첫인상을 줍니다. 사장이 누구인지 잘 모를 정도로 종업원과 사장님의 구분이 잘 안됩니다. 모두가 사장님같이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음식은 보리밥과 삼겹살 왕소금구이 두 종류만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은 각종 봉사단체와 왕성한 활동으로 지역사회에 널리 알려져 있는 분입니다. 사장님 자신은 아무것도 모른다 하지만 입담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요즘같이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이 매일 문을 열고 손님을 맞이하는 이 보리밥집의 밥맛은 제가 보증합니다. 맛이 끝내줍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오천 원짜리 밥 한 그릇으로 우리 함께 행복을 나누는 건 어떨까요? 저희 소상공인 희망판로를 함께 이어주세요.
저는 소상공인 희망판로잇기 캠페인으로.